예, 안녕하십니까. 화재안전기준 암기 예, 할론 소화설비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배관부터 할 거고요. 어, 배관 기준 외울 때 기구, 스, 전부 사, 예, 기구를 전부 사자 뭐 이런 식으로 어, 외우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우선은 어, 기구는 여기엔 없습니다. 기가 이제 기타 배관이었고요. 구가 구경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우선은 여기 할론에서는 없고요. 어, 이제 나머지 네 가지, 예, 스케줄, 전용, 부속, 그리고 사용 배관 이렇게 내용이 어, 정의, 정리가 되어 있어요. 어, 스케줄은 어, 우선은 예, 강관을 사용하는 경우의 배관은 압력 배관용 탄소 강관 중 스케줄 사십 이상의 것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강도를 가진 것으로 아연 도금 등으로 방식 처리된 것을 사용할 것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전용은 뭐 이산화탄소와 똑같게, 똑같게, 똑같, 동일하게, 어, 배, 배관은 전용으로 할 것이고요. 부속, 부속은 배관 부속 및 밸브류를 강관 또는 동관과 동등 이상의 강도 및 내식성이 있는 것으로 할 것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사용 배관도 이산화탄소랑 동일합니다. 동관을 사용하는 경우의 배관은 이음이 없는 동 및 동합금관으로서 고압식은 십육 점 오 메가파스칼 이상, 저압식은 삼 점 칠오 메가파스칼 이상의 압력에 견딜 수 있는 것을 사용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선택 밸브도, 어, 이산화탄소와 동일합니다. 방마다 표시 이렇게 했었죠. 예. 예, 방마다는 방호구역 또는 방호대상물마다 설치. 예. 그리고 표시는 각 선택 밸브에는 그 담당 방호구역 또는 방호대상물을 표시할 것. 네, 이렇게 해서 선택 밸브도 했었고요. 어, 이제 헤드 기준으로는 이제, 어, 전역하고 국소 이렇게 있고요. 이제 공통 기준이 있거든요. 공통 기준으로는 방출 표시 칠십, 예, 방출 표시로 칠십을 하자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어요. 이게 우선은 이산화탄소와 동일하고요.
우선은 방출은 방출률과 방출 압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예. 분사 헤드의 방출률, 방출률 및 방출 압력은 제조업체에서 정한 값으로, 예, 제조업체에서 정한 값으로 할 것이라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표, 표는 표시입니다. 예, 표시. 분사 헤드에는 부식 방지 조치를 하여야 하며 orifice의 크기, 제조일자, 제조업체가 표시되도록 할 것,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는 시간입니다. 시간. 네, 분사 헤드의 개수는, 예, 헤드의 개수는 방호구역의 방사 시간이, 예, 방사 시간이 충족되도록 설치할 것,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 칠십은 이제 orifice 면적을 말하는 겁니다. orifice의 면적을. 분사 헤드의 orifice의 면적은 분사 헤드가 연결되는 배관 구경 면적의 칠십 퍼센트를 예, 초과하지 아니할 것. 칠십 퍼센트. 예. 이것도 우선은 그림으로 한번, 어, 보면서 다시 떠올려 볼게요. 우선은 분사 헤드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제 헤드가 이러, 이렇게 달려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 어, 처음 방출, 방출 여기서 이제 나가죠. 예, 방출률과, 예, 방출 압력, 압력이 이렇게, 어, 나올 때 이 값은 제조업체, 예, 제조업체에서 정한 값으로 할 것. 네, 이 부분이죠. 그리고 표, 이제 표시를 해야 되는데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예, 어, orifice의 크기, 예, 크기랑, 어, 제조일자, 제조업체가 표시되도록 해야 됩니다. 예, 표, 그리고 시, 이 부분이죠. 예, 헤드의 이제 개수는, 예, 그래서 이제 n을 곱한다는 거죠. 개수. 예, 개수는, 어, 방호구역의 방사 시간이 충족되도록 설치할 것. 네, 방사 시간이 충족되도록 설치할 것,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출 표시 칠십, 네, 이 부분, 이 부분이고요. 예, 분사 헤드의 orifice의 면적은, 예, 분사 헤드가 연결되는 배관 구경 면적의, 예, 칠십 퍼센트를 초과하지 아니할 것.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분사 헤드, 어, 공통까지 됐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전역 방출 방식과 국소 방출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우선은, 어, 앞서 삼출압하고 설치 산, 산출압 이렇게 외웠었거든요. 어, 거기에다 이제 추가된 내용 이렇게 있고요. 한, 한 가지씩 있고요. 그리고, 어, 국소 방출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확산에 대한 내용, 네, 산이 확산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이 내용이 없습니다. 네, 어, 이제 확산은 우선은 이산화탄소랑 똑같습니다. 방사된 소화약제가 방호구역의 전역에 균일하게 신속히 확산할 수 있도록 할 것. 네. 산, 산이었고요. 이제 출, 출, 어, 기준, 잠시만요. 네, 기준 저장량의 소화약제를 십 초 이내에 방사할 수 있는 것으로 할 것. 네, 얘는 십 초 이내, 이내입니다. 십 초 이내. 그리고 방사 압력. 분사 헤드의 방사 압력은 할론 이사공이를 방사하는 것은 영 점 일 메가파스칼 이상. 네, 아, 영 점 일이고요. 할론 일이일이를 방사하는 것은 영 점 이 메가파스칼, 예, 영 점 이고요. 일삼공일을 방사하는 것은 영 점 구 메가파스칼 이상으로 할 것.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 내용으로는 이제 할론 이사공이가 이제 써져 있어요. 예, 할론 이사공이를 방사하는 분사 헤드는 해당 소화약제가 무상, 예, 무상으로 분무되는 것으로 할 것. 네. 어, 이제 뒤쪽 여기 추가 내용도 사실 이 내용하고 똑같아요. 여기, 여기 국소 방출 방식에서도, 어, 이 내용이 똑같이 들어가요. 이게 할론 이사공이는 조금 독특한 약제인 것 같아요. 그래, 앞에서도 이제 축압식하고 가압식 이렇게 나눴을 때, 예, 가압식은 게 있는 건 이사공이밖에 없었거든요. 네, 이제 좀 할론 이사공이는 좀 특이한 약제라 생각하시면서, 아, 그래서 여기 내용에도 추가가 됐다라고 좀 기억하시면은 좀 더 떠올리시기는 쉬우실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국소 방출 방식 이제 설치, 설치 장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설치 장소는 소화약제의 방사에, 따, 방사에 따라 가연물이 비산하지 아니하는 장소에 설치할 것. 네, 비산하지 아니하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어, 네, 확산에 대한 너-, 내용은 없고요. 출, 방출 시간, 네, 방출 시간입니다. 이것도 예, 십 초, 예, 기준 저장량의 소화약제를 십 초 이내에 방수할 수 있는 것으로 할 것. 예, 이렇게 되었고요. 그리고 방사 압력, 네, 이것도 똑같습니다. 예, 위에랑 똑같죠? 예. 방사 압력은 할론 이사공일을 방사하는 것은 영 점 일이고 일이일일, 아, 일이일일은 영 점 이, 그리고 일삼공일은 영 점 구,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호스릴, 호스릴이고요. 호스릴은 연 십오 퍼센트 전화 주 이렇게 외웠습니다. 예. 근데 여기서 주는 없어요. 주는 이제 주차 용도는 제외 이런 내용이었거든요. 우선은 여기에는 이 내용이 없고요. 어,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네, 똑같습니다. 이 내용 빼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네. 화재 시 현, 어, 연기, 예. 화재 시 현저하게 연기가 찰 우려가 없는 장소로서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장소에는 호스릴 할론 소화 설비를 설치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지상 일 층 및 피난층에 있는 부분으로서 지상에서 수동 또는 원격 조작에 따라 개방할 수 있는 개구부의 유효 면적의 합계가 바닥 면적의 십오 퍼센트, 예, 십오 퍼센트 이상이 되는 부분, 네, 이고요. 그리고 전, 전기 설비가 설치되어 있는 부분 또는 화기, 예, 화기를 사용하는 부분, 이제 해당 설비 주위에 오 미터 이내의 부분을 포함, 포함하고요. 의 바닥 면적이 해당 설비가 설치되어 있는 구역의 바닥 면적의 오분의 일 미만이 되는 부분, 이렇게 해서, 어, 호스릴 이제 설치 대상입니다. 그리고, 어, 설치 기준, 네, 설치 기준으로는 수표 개설방, 네, 수표 개설방 이렇게 외웠고요. 어, 우선은 제가 다른 부분만 밑줄 그었어요. 네, 방호 대상물의 각 부분으로부터 하나의 호스 적결구까지의 수평거리, 예, 수가 수평거리고요. 이십 미터 이하가 되도록 할 것. 예, 이산화탄소는 십오였죠, 십오. 예. 그리고 예, 소화약제 저장 용기에 가장 가까운 곳에 보기 쉬운 곳에 표시등을 설치하고 호스릴 할론 소화설비가 있다는 뜻을 표시한 표지를 할 것. 네, 표시등하고 표지, 네, 수표까지 했고요. 개는 이제 개폐, 수동 개폐를 말합니다. 소화약제 저장 용기의 개방 밸브는 호스의 설치 장소에서 수동으로 개폐할 수 있는 것으로 할 것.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설, 개설, 설치 위치. 예, 소화약제 저장 용기는 호스리를 설치하는 장소마다 설치할 것. 예. 그리고 방, 방사량입니다. 노즐은 이십 도씨에서 하나의 노즐마다 일 분당 다음 표에 따른 방사할 수 있는 것으로 할 것. 그래서 이제 표가 나왔죠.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약제가 달, 이제, 어, 다르게 있다 보니까 이렇게 있고요. 어, 이사공이는 사십오 킬로그램, 일이일일은 사십 킬로그램, 그리고 일삼공일은 삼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어, 이것도 제가 그림하면서 한번 외웠었죠. 네, 이, 이거고요. 어, 수, 수평거리 이 부분입니다. 수평거리, 예, 호스릴, 호스리가 호스릴 또는 이제 특정 소방 대상물, 어, 방호 대상물 각 부분으로부터 하나의 호스 적결구까지의 수평거리가, 어, 여기는 지금 십오라고 했는데 제가 이건 이산화탄소라 가지고, 어, 이산화탄소 할 때 썼던 거라 가지고 십오라 돼 있고요. 이십 미터가 맞습니다. 이십 미터. 예. 탄소 기준입니다. 지금 보는 거는. 어, 그리고 표, 여기 이 부분이죠. 네. 네. 어, 표시등하고 이제 표지 설치를 해야 된다. 네, 그런 거고요. 이제 수동 이제 개폐, 이제 이 부분, 네, 이제, 어, 수동으로 개폐할 수 있는 것으로 설치해야 된다. 네. 그리고, 어, 수표 개설 설치 장소, 네. 설치 장소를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어, 설치하는 장소마다 설치할 것, 네, 호스리를 설치하는 장소마다 설치할 것이라고 이렇게 했었고요. 그리고 방, 네, 이 부분이죠. 방사량. 어, 여기는 이제 이, 이 내용 아니죠. 이것도 이제 이산화탄소였었죠. 이 내용은. 네. 어, 뭐냐, 이사공이는 사십오 킬로그램, 네. 그리고 일이일일은 사십, 그리고 일삼공일은 삼십오 킬로그램이라는 거. 네. 네. 분당, 분당입니다. 분당. 예, 일 분당 방사하는 소화약제 양입니다. 예, 똑같죠? 이거 여기도 분당, 어, 킬로그램이고, 예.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어, 제어반까지 할게요. 제어반. 네. 어, 제어반. 제어반은 이제 제어반과 화재 표시반으로 두 개 나눠, 나눈, 나눌 수 있었고요. 그리고 설명표라고 외웠었습니다. 이제 근데 표시, 표시등에 관한 내용, 이 내용은 없다고 제가, 어, 이산화탄소 한번, 어, 할 때 아마 설명드렸을 거예요. 거기 이산화탄소만을 가지고 있는 거라고. 예. 그리고, 어, 예. 이게 뭐 좀 더 설명하자면 수동 잠금 벨-, 밸브 이제 개프 여, 개배, 개폐 여부를 이제 확인할 수 있는 표시등, 예. 그게 어, 이산화탄소에만 있다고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었어요. 이게 나중에 생긴 법인데, 어, 네, 이산화탄소만 들어갔었어요. 네, 그래서 이산화탄소에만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어, 설, 설은 설치 장소는 화재에 따른 영향, 진동 및 충격에 따른 영향 및 부식의 우려가 없고 점검에 편리한 장소에 설치할 것이고요. 명은 설, 설명서, 예, 설명서. 예, 해당 회로도 및 취급 설명서를 비치할 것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제어반, 어, 제어반 수신음 방지 제어표라고 이렇게 외웠고요. 어, 동일합니다. 이산화탄소랑 동일합니다. 네, 수동 기동장치 또는 감지기에서 신호를 수신하여 음향경보장치를 작동, 어, 소화약제의 방출 또는 지연, 기타의 제어 기능을 가진 것으로 하고, 제어반에는, 어, 전원 표시 등을 설치할 것, 이렇게 외웠었죠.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숫자, 숫자 매겨서 이렇게, 어, 했었죠. 네. 어, 이제 수동 기동 장치 또는 감지기의 신호를, 감지기의 신호를 이 부분의 신호를 예, 수신하여 음향경보기 경보장치의 작동, 예, 음향 경보장치의 작동 이 부분이고요. 그리고 소화약제의 어, 방출, 예, 솔레노이드 밸브를 통해서 이제 방출되겠죠. 예, 소화약제의 방출 또는 어, 지연, 예, 수동 조작함에 지연 스위치가 있고요. 기타의 제어 기능을 가진 것, 예, 제어 기능. 지금 이거 자체가 어, 제어반 이 부분을 말하는 거거든요. 예, 이 부분, 예, 이거 제어를 제어 기능을 어, 이런 이런 기능들을 가진 어, 것으로 것으로 하고, 이 제어반은 예, 전원 표시 등, 예, 전원 표시 전원 표시 등을 설치할 것. 그래서 이렇게 번호를 매겨서, 예, 이 계통도의 번호를 매겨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고요. 어, 그리고 화재 표시반 설치 기준, 이것 또한 이산화탄소와 동일합니다. 예, 어, 표시등에 관한 네 가지, 네 가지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었고요. 예, 각 방호구역마다 음향, 음향경보장치의 조작 및 감지기의 작동을 명시하는 표시등과, 예, 표시등이죠. 이와 연동하여 작동하는 벨, 부자 등의 경보기를 설치할 것. 이 경우 음향경보장치의 조작 및 감지기의 작동을 명시하는 표시등을 겸용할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 수동식 기동장치는 그 방출용 스위치의 작동을 명시하는 표시등을 설치할 것. 네. 방출용 스위치의 작동입니다. 어, 그리고 소화약제의 방출을 명시하는 표시등을 설치할 것. 네, 방출을 명시하는. 네. 그리고 자동식 기동장치는 자동, 수동의 전환을 명시하는 표시등을 설치할 것. 이게 이제 화재 표시반의, 그러니까 화재를, 화재를 표시하는, 예, 수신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내용도 이제 번호를 매겨서, 어, 했었죠. 예, 이렇게 했었고요. 일 번, 예, 이 부분, 예, 음향, 이 부분이죠. 음향경보장치의 조작 및 감지기의 작동, 예, 이거를 표시, 표시 등으로 표시하라고 나와 있어 있고요. 이 번 여기 예, 수동 기동장치는 그 방출용 스위치의 작동, 예, 이렇게 하면서 제가 발신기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삼 번 이 부분이죠. 예, 이건 압력 스위치를 이제 제가, 어, 압력 스위치에다가 이렇게 표현을 한 거고요. 압력 스위치가 동작을 하면은 이제 표시등이, 어, 들어오거든요. 이제 그, 어, 그거를 이제 상상을 하면서 이렇게 여기다가 삼 번을 기입을 했습니다. 예. 지금 내용, 내용은 다 여기 화재 표시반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 부분. 예. 이 화재 표시반에, 어, 이제 방출을 명시하는, 예, 표시등을 설치해야 된다. 그리고 어, 이제 절환에 대해서, 네, 예, 자동, 수동의 절환을 명시하는, 예, 표시등을 설치할 것. 예, 그 이렇게 내용이, 어, 번호를 또 매겨서, 어, 이거를 또 외웠었습니다. 어, 나머지 감지기, 음향경보, 표시등, 비상전원, 자동 폐쇄장치, 설계 프로그램은 이산화탄소와 동일하고요. 어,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